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분석하는 남자 통계파랑 기파랑입니다. 오늘은 시컨트 그래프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뤘던 코시컨트 세타는 뭐라 그랬죠? 사인 세타의 역수다. 사인 세타의 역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다루는 시컨트 세타 같은 경우는 코사인 세타의 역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사인 세타 어떻게 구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이제 직각삼각형을 기준으로 했을 때 빗변, 이웃변이죠. 빗변, 이웃변. 자, 이웃변을 빗변으로 나눈 것이 무엇이다? 코사인 세타다. 따라서 빗변이 분모고 이웃변이 분자다. 그것이 바로 코사인 세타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의 역수를 취한 것, 역수를 취한 것이 바로 무엇이다? 시컨트 그래프다. 시컨트 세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사인 세타도 마찬가지로 어, cos란 이제 함수를 사용을 하는데 이제 라디안을 넣어야 됩니다. 이제 도수법이 아니에요. 호도법에 해당하는 라디안을 넣어야 됩니다. 라디안을 넣어서 이렇게 코사인 세타를 이제 계산을 했고요. 여기에서도 이제 똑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코시컨트 했던 것처럼 시컨트 같은 경우도요, 일이 분자가 되겠고요. 일을 코사인 세타로 나누기만 하면은 뭐 별로 어려울 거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값이 구해졌으면요, 저는 코사인 세타와 시컨트 세타의 어떤 그래프를 동시에 이제 출력을 해서 비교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가 이렇게 나타났네요. 자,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이제 어, 좀 더 보기 좋게 만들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일단 이제 데이터 레이블부터 저는 먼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 삼백육십에서 삼백육십으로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Y축 레이블을 바꿔볼게요. Y축 레이블은 지난번이랑 똑같이 마이너스 사, 뭐 사, 요 범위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주 단위는 일로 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좀 더 보기 좋은 형태로 나타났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역함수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역수예요. 그냥 역수고 이렇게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와 이렇게 접하는 이게 접선이 나타나죠. 이런 접선이 나타나는 요것이 바로 무엇이다? 시컨트 세타다. 시컨트 세타나 코시컨트 세타 결과적으로 이렇게 접선으로 이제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코사인 세타의 역수도 이와 같이 구해볼 수가 있음을 잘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어, 사실 이게 코시컨트랑 시컨트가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코사인이니까 코시컨트 아닌가요? 이게 이제 어, 헷갈릴 수 있는 함정인 거죠. 따라서 시컨트 같은 경우가 어찌됐든 코사인 세타의 역수다. 이거 이제 잘 기억을 하시고 어, 이게 이렇게 그래프를 출력할 수가 있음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실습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